오늘 비교적 날이 따뜻한 편이지만 그래도 조금 쌀쌀해요. 좀 이따가 쿠키 만들고 저 뒷곁에 나가면 여러 가지 놀이기구도 있고 또 아름다운 그림도 많이 그려져 있는데 사진도 많이 찍고 또 봉목타도 타고 훌라후프도 하고 놀 때에 너무 막 이렇게 부딪히는 장난, 막 뛰어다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기 바래요. 알았죠? 예, 이렇게 추운 날에는 조금만 이렇게 부딪혀도 아플 수가 있으니까 너무 부딪히는 장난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걸어다니기 바라고요. 이 앞에 보니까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이 각각 다섯 동씩 있고요. 레스토랑 안에도 화장실이 네 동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레스토랑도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같은 체험학습장의 부속시설이니까 일반 손님은 저희가 안 받아요, 오늘. 예, 그러니까 그냥 이용해 주셔도 되니까 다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쿠키 만들기 전에 두 가지만 주의사항을 또 이야기하고 만들게요. 한 가지는 제 소개고, 한 가지는 우리 엄마 아빠들 아이들과 오늘 함께 만드는 거예요. 혼자 만들려고 열심히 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이 어리지만 아이들에게 물어보면서 또 이야기를 해가면서 무엇을 만들까 이야기해가면서 만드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아이들의, 아이들의 이큐가 쑥쑥 자라나는 시간이에요. 아이큐보다 중요한 게 이큐인 거 아시죠? 예, 아이큐는 아이들이 요즘에 다 좋은데 이큐가 떨어지는 아이들이 많아요. 예, 감성과 창의성 만드는 능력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소개할게요. 저는 이곳에 대표이사 겸 강사고요. 예, 이 위가 좀 궁금하시죠? 이 층인데 일, 이 층인데 이 층은 빵 공장이에요. 예, 지금은 잠깐 휴업하고 있고 일월 달에 다시 오픈을 할 거예요. 명품 빵 과자를 만들 거예요. 우리 예, 고객들의 건강에 정말 유익한 빵 과자를 만들어서 직판, 예, 납품하는 게 아니고 직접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저 옆에는 레스토랑이 있죠. 여러분들 이따 가서 식사하시게 될 공간인데 가서 이따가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고, 오늘 원장님께서, 예, 원장님께서 오늘 아주 고급 음식, 예, 한 일 그릇에 이만 원이 넘는 음식들이에요. 그런 음식을 오늘 준비를 해주셨어요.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제가 이것의 대표이사라 그랬잖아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예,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많이 많이 드시고 또 사랑하는 이야기도 하시고, 예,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오늘 힐링하는 시간 선생님들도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고생 많이 하시는데 아이들 봐주시느라 고생 많이 하시죠. 오늘 이따가 식사 많이 많이 드시면서 또 음악도 들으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손 닦을게요. 손. 자, 다 닦았나요? 안 닦은 가정만 닦으세요. 요 물티슈는 손만 깨끗이 닦아도 손에 있는 세균이 다 사, 사라지는 물티슈예요. 자, 물티슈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저는 먼저 닦았습니다. 자, 손 깨끗이 닦으세요.
닦아주세요.
자, 물티슈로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예.
일 분만 드릴게요. 일 분 안에 깨끗이 닦으세요. 일 분. 예.
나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오빠.
깨끗이 닦으세요. 부시면서.
그냥 구경만 해. 어? 구경만 해.
닦아주세요.
오빠 만들어야지.
주한이가 만들 거야.
아니 같이 하는 거래잖아. 아니 서, 설명 못 들었어?
주한아, 아빠는 뭐 만들 건지 얘기해 주기만 할 거야? 주한이가 다 만들 거지?
자, 이제 거의 다 닦았으면 앞에 한번 봐주세요.
아니야,
자, 여러분들 앞에 쿠키 반죽이 두 개가 다 있을 거예요. 두 개 다 있죠? 예, 한 가지만 있으면 안 돼요. 예, 없는 가정 없는지 잘 보시고요. 자, 그리고 빵판에 있는 이름표는 밖으로 빼놓으세요. 지금부터. 빵판에 있는 이름표는 밖으로 이렇게 빼놓으세요. 그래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앞에 있는 쿠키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아몬드 쿠키예요. 아몬드 쿠키. 또 한 가지 요거는 슬라이스 치즈. 예, 슬라이스 치즈가 이런 색이죠. 체다 슬라이스 치즈. 예, 치즈 쿠키예요. 치즈 쿠키. 아몬드 쿠키, 치즈 쿠키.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토핑 재료가 있어요. 요 토핑 재료는 꾸미기 재료죠. 아이들이 예쁘게 꾸미는 재료인데 한 가지는 네덜란드산 초코칩이에요. 네덜란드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rainbow sprinkle이라는 재료인데 요 재료는 미국산이에요. 미국산. 네덜란드산, 미국산. 우리나라 건 없어요. 우리나라는